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리의 말씀이라는 주제, 이걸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성경에 참 자주 나오는데 이게 정확히 뭘 의미할까? 또 우리 삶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? 궁금하셨을 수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진리의 말씀 개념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좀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의미를 명확하게 짚어보는 데 좀 집중하려고 합니다. 단순히 그냥 정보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. 생명과 구원을 준다고 하는 이 말씀의 본질에 같이 한번 다가가 보시죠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서요. 성경 말씀에 따르면 이 진리의 말씀이라는 게 정확히 뭘까요?
네, 그 성경 말씀에 따르면요. 진리의 말씀은 곧 구원의 말씀, 또 생명의 말씀이라고 하고요. 어둠을 밝히는 빛과 같다고 설명해요. 특히 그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 예수님이 직접 내가 곧 길이요, 진리요, 생명이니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예수님 당신 자체가 바로 진리다. 이걸 분명히 하신 거죠. 그리고 마태복음 서두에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 자체가 진리의 말씀, 곧 구원의 말씀을 밝혀주심을 의미한다. 뭐 이렇게 해석되기도 하고요.
아, 예수님 자체가 진리이시다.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 같네요. 근데요, 보통 성경 전체가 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잖아요. 그러면 성경의 모든 구절이 방금 말씀하신 그 진리의 말씀이랑 같은 건가요? 아니면 좀 다른가요?
아, 네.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이세요. 성경 말씀에 의하면요. 물론 성경 66권 전체가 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말씀이죠. 그렇지만 그 모든 말씀 하나하나가 즉각적으로 생명을 주는 그런 진리의 말씀 그 자체는 아니라고 이야기해요. 오히려 이 진리의 말씀은 성경 속에 있잖아요. 약간 비밀처럼, 네, 보화처럼 숨겨져 있다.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거든요.
숨겨진 보화라니 되게 흥미로운데요. 그렇다면 성경 안에 이 진리의 말씀하고 좀 구별되는 그런 다른 종류의 말씀도 있나요?
네, 있습니다. 성경에서는 특히 율법의 말씀하고 진리의 말씀을 좀 구분해서 설명하는 부분들이 있어요. 말씀에 따르면 율법은 약간 땅에 속한 것, 어둠으로 비유되고요. 진리는 반대로 하늘에 속한 빛으로 비유되면서 그 본질이 다르다는 걸 보여주죠. 로마서 3장 20절에도 나오잖아요. 율법의 행위로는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. 그러니까 율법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. 그렇지만 그 자체만으로는 생명의 열매, 다시 말해 구원까지 가게 하지는 못한다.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
아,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지만 생명을 주지는 못한다. 그렇군요.
그럼 그 숨겨져 있다는 진리의 말씀, 그러니까 생명을 주는 말씀의 핵심 내용은 구체적으로 뭔가요?
네, 성경 말씀은 그 핵심이 바로 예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이루어 주신 구속의 은혜, 즉 십자가의 도라고 아주 강조해서 이야기합니다. 이 십자가의 도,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, 이걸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, 이게 바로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라는 거죠.
십자가의 도. 네, 그게 핵심이군요. 근데 아까 이 귀한 진리를 그냥 사람의 노력만으로는 깨닫기 어렵다고 하셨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해야 이 진리를 깨닫고 또 받아들일 수 있는 걸까요?
맞아요. 성경에 따르면요, 이게 전적으로 사람의 지혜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보혜사 성령의 도우심, 이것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이야기합니다. 요한복음 14장 26절에 약속이 있잖아요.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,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. 바로 이 성령님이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요. 십자가의 도를 정말 간절히 알고 싶어하는 그 마음에 역사하셔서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. 그리고 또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 진리의 씨앗, 요한일서 3장 9를요. 세상과 좀 구별된 깨끗한 마음, 비유를 들면 좋은 밭, 옥토 같은 마음에 심어주신다고 말해요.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8절 말씀처럼 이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나는 것, 거듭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.
아, 성령님의 도우심, 그리고 깨끗한 마음, 이 두 가지가 정말 열쇠군요. 그럼 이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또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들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나요?
네, 성경 말씀은 여러 가지 변화를 약속하는데요. 첫째는 그 성령의 9가지 열매라고 하죠. 사랑, 희락, 화평 같은 것들. 이런 걸 맺으면서 인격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돼요. 둘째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처럼요. 영접하는 자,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된다고 하고요. 셋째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임마누엘의 체험을 하게 되죠. 넷째로는 세상적인 생각이나 가치관으로 좀 물들어 있던 마음이 정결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고요. 궁극적으로는 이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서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고 또 지혜라는 겁니다. 그래서 성경은 이 진리를 꼭 붙잡기 위해서 세상의 좀 헛된 가르침들은 멀리하는 영적인 금식이랄까요? 그리고 말씀에 대한 순종이 필요하다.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쭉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진리의 말씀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성경 글자 그 자체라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라는 그 핵심 메시지, 이걸 의미하고요. 그리고 성령님의 도우심과 준비된 깨끗한 마음으로 이걸 받아들일 때 우리를 정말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영생으로 이끄는 그런 살아있는 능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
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가르침, 정보들이 넘쳐나는데 그 속에서 이 생명의 말씀을 잘 분별하고 또 굳게 붙드는 게 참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
정말로요. <laughs> 맞습니다. 정말 그렇죠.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듣고 계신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남겨보고 싶어요. 성경 말씀에 따르면 십자가의 도가 진리의 핵심이라고 하는데요. 이 진리를 단순히 그냥 머리로 아는 것, 지식으로 아는 것을 넘어서서 당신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이걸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또 살아낸다는 것은 과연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